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김앤김 세무상담 365일. 김앤김 CPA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앤김 세무상담 365일 김윤중, 김덕중입니다.
김홍중,
오늘날 외국에서의 자산 소유자들은 갖고 있는 돈에 대하여 세금을 징수하려는 연방정부의 최근의 노력에 직면해 있습니다. 미국은 세계적인 세금 제도를 갖고 있어서 그 돈이 집에 보관되어 있거나 어디에서 벌어들이는지에 상관없이 미국 시민에 의하여 소유하고 있다면 IRS의 세금에 직면하게 됩니다. 돈을 외국 금융기관에 넣어두는 것은 불법이 아닙니다. 그러나 IRS로부터 세금을 피하기 위하여 IRS에 의하여 해외 계좌라고 불리는 해외 조세 피난처에 돈을 숨겨놓는 것은 불법입니다.
IRS는 2014년 7월 1일부터 발효하는 탈세를 단속할 수 있는 새로운 도구를 마련했습니다. Foreign Account Tax Compliance Act, FATCA는 2010년에 제정되었고 외국 계정 소유자나 금융기관들은 4년 전에 제정된 FATCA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외국 계정 소유자뿐만 아니라 재정 고문들도 이 법은 피할 수도 없고 복잡하며 준수하지 않을 경우 상당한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외국 금융기관은 IRS에 미국 시민의 금융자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미국 은행 및 외국 금융기관에 대하여 이자와 배당금 같은 특정 국가 간에 지불할 때 미국 계정 소유자 정보를 제공하지 않은 외국 기관에서 30% 세금을 원천 징수해야 합니다. 미국 재무부는 약 100개국에 8만 개 이상의 외국은행이 미국 계정 소유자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세금 관계자의 말을 따르면 참여율은 세금 회피를 방지하려는 전 세계적인 노력을 반영한 것이라 했습니다.
IRS는 납세자가 미국에 살든 해외에 살든지 간에 그들의 해외 계좌에 대하여 쉽게 정리하도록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많은 해외 계좌를 가진 분들에게 세금법을 준수하도록 하는 새로운 통로를 만들어줍니다. 해외 프로그램의 새로운 버전은 해외 계정을 가진 분들이 지불해야 하는 공정한 몫의 세금을 지불하도록 하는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을 반영했습니다. IRS Commissioner 존 커스키넨은 OVDP, 즉 Offshore Voluntary Disclosure Program을 변경하는 성명을 내놓았습니다. 전 OVDP는 비거주자에 제한했었으나 이제 미국에 거주하는 납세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IRS는 $1,500 이상 세금을 납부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프로그램을 오픈했고 어떠한 질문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미국에 거주하는 납세자가 벌금에 직면할 수 있지만 단지 해외 계정의 5%로 제한합니다. 외국에 살고 있는 납세자는 더 나은 면세 조항을 두어서 성공적으로 신고 절차를 마무리하면 어떤 벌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IRS는 OVDP 변경이 외국 계정에 대한 세금을 수집하는 이전의 노력만큼 성공적이기를 기대합니다. 그런 노력은 2009년에 시작되어서 주변에 4만 5천 납세자들로부터 6.5 billion, 즉 65억 달러의 세금을 걷어들였습니다. Thousands option out. 해외 탈세를 중단하려는 국세청의 노력이 일부에서 역효과를 보았다고 말합니다. 2014년 첫 3개월 동안에 1,001명의 사람들이 미국 시민권을 포기했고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들이 시민권을 포기하는 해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2013년에 미국과의 관계를 끊은 미국 시민권자의 숫자는 2,999명이라고 합니다. 미국 내 해외에서 미국 시민으로부터 세금을 걷어들이려고 하는 IRS의 끊임없는 노력이 미국 시민권 포기의 극적인 숫자 증가를 가져온 것입니다. 미국 시민권을 포기하는 숫자에 대한 재무부의 분기보고서는 왜 그들이 미국을 영원히 떠나는지에 대하여 확실하지는 않지만 적어도 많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세금 때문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김앤김 회계법인 425-223-5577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7월의 마지막 주 포도처럼 주렁주렁 좋은 일만 가득한 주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앤김 세무상담 365일 김앤김 CPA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